초음파 검사란 무엇일까요? 초음파를 몸 안에 투과시킨 후 반사 초음파를 이용하여 모니터에 영상을 나타내는 검사입니다. 비침습적 간편하고 인체에 해가 없기 때문에 영상검사 중 가장 기초가 되는 검사법입니다. 초음파 검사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한번 알아볼까요? 초음파 검사에는 크게 갑상선, 경동맥, 유방, 심장, 복부, 사지혈관 초음파로 나누어집니다. 연령별 초음파 검사 항목을 알아볼까요? 20, 30대의 경우, 가족력이 있을 경우 20대부터 해당 질병에 대한 검진을 받아야 하며 특히 여성들은 이 시기부터 유방암 부인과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 젊은 사람들에게도 갑상선 암 발병률이 높아짐에 따라 갑상선 검진도 받는 것이 좋습니다. 40, 50대의 경우 각종 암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특히 가족 중 특정 암을 앓았던 사람이 있다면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남성의 경우 이 시기부터 전립선의 건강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남성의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여성보다 무려 3, 4배가 높으며 여성은 폐경 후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가 급증합니다. 60대 이후의 경우 정기적인 검사로 질병을 발견하고 맞춤형 관리가 필요하며 특히 남성의 경우 60대 이후 전립선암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매 검사 종료 후 탐촉자 위에 남아있는 초음파젤을 제거 후 검사를 하며 주기적으로 초음파 장비 위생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탐촉자와 피부 사이의 공기층을 제거하여 탐촉자와 피부가 밀착되게 하고 음향 저항을 최대한 감소시켜 좋은 영상을 획득하기 위함입니다. 원활하게 탐촉자를 이동시키는 윤활의 역할을 합니다. 젤을 바르지 않으면 뻑뻑하여 환자분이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초음파 젤은 피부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남성의 전립선 검사나 산부인과 검사 중 탐촉자 삽입 시 윤활의 역할로 쓰이기도 합니다. 즉, 인체 내부까지도 들어갈 수 있으며 성분은 인체에는 무해하며 물이나 휴지로 잘 닦아내면 됩니다. 올바른 초음파 검사, 독일하트의원과 함께하세요.